어두운 숲 속 안, 안개가 땅에 낮게 깔려있고 그 안에는 어딘가에서 무언가가 숨어있는 듯한 긴장감이 흐릅니다. 이곳은 바로 고대 게르마니아의 테우토부르크 숲, 그리고 이 숲 속으로 질서정연하게 행진하는 로마 군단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들은 곧 역사를 뒤흔들 충격적인 매복에 빠지게 될 거란 걸 전혀 알지 못한 채 말이죠. 기원 후 9년 로마 제국은 이미 서쪽 히스파니아에서부터 동쪽의 이집트까지 넓은 영토를 정복했습니다. 그러나 라인강 건너편의 야생 영토인 게르마니아는 여전히 로마에 저항하고 있었습니다. 로마의 황제 아우구스투스는 게르마니아를 제국의 지배하에 두기 위해 노련한 군사 지도자인 푸블리우스 퀸틸리우스 바루스를 임명하고 그에게 총 2만 명에 달하는 3개 군단을 파견합니다. 바루스는 자신만만했습니다. 여러 전쟁에서 승리했던 경험이 있었기 때문이죠. 게르마니아도 그저 로마 제국의 또 다른 영토가 될 거라고 굳게 믿었죠. 하지만 이곳의 울창한 숲은 이탈리아의 넓은 평원과는 전혀 달랐습니다. 마치 숲 자체가 무언가 비밀을 감추고 있는 듯한 섬뜩한 느낌마저 들었죠. 곧 그는 이 숲이 어떤 비밀을 숨기고 있는지 직접 경험하게 됩니다. 하지만 바루스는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그의 부대에는 게르마니아 귀족 출신인 아르미니우스라는 인물이 있었습니다. 아르미니우스는 게르마니아 전쟁 때 친동생 플라부스와 함께 로마의 인질로 보내졌는데요. 이들은 로마에서 자라며 로마군에서 군사교육을 받았습니다. 군사 전술까지 익힌 아르미니우스는 로마군 내에서 큰 신임을 얻고 있었죠. 아르미니우스는 바루스의 신뢰를 얻었지만 그의 마음속 깊은 곳에는 자신의 고향을 점령한 로마에 대한 증오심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오랜 세월 동안 그는 게르마니아 부족장들과 비밀리에 연락을 취하며 반란을 준비하고 있었죠. 그리고 이제 그의 계획이 실행될 순간이 다가왔습니다. 가을이 찾아오고 바루스는 겨울 숙소로 향하기 위해 군대를 테우토부르크 숲을 가로지르는 길로 이동시키기로 결정합니다. 그 길은 매우 좁아 군대가 방어에 유리한 대형을 유지하기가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아르미니우스는 바루스에게 이 길이 가장 빠르다고 안심시켰고 심지어 지원 병력을 더 모으겠다며 앞서 나가기도 했죠. 그러나 실상은 그 반대였습니다. 아르미니우스는 매복을 준비하고 있었죠. 며칠 동안의 행군에 지친 로마 군단 병사들이 숲속 좁은 길을 따라 천천히 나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빗줄기가 내리기 시작하며 병사들의 갑옷을 적시고 진흙으로 미끄러운 땅이 그들의 발목을 잡았죠. 병사들은 길게 늘어져 있어 공격에 매우 취약한 상태가 되었습니다. 갑자기 고요를 깨는 전투의 함성이 들렸습니다. 나무 그늘 속에서 게르마니아 전사들이 맹렬하게 튀어나와 로마 군단을 공격하기 시작했죠. 이들은 화살과 창을 날리며 로마군의 질서를 순식간에 무너뜨렸습니다. 로마군은 넓은 평원에서의 전투에 익숙했을 뿐 이런 숲속 매복 전투에는 전혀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바루스는 병사들을 진정시키려 했지만 병사들의 공포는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게르마니아 전사들은 파도처럼 몰려와 공격한 후 다시 숲속으로 사라졌다가 다른 방향에서 나타나 다시 공격하며 로마군을 혼란에 빠뜨렸습니다. 어둡고 복잡한 이 숲속에서는 모든 그림자가 위협처럼 느껴졌죠. 전투는 3일 동안 이어졌습니다. 비는 멈추지 않고 쏟아져 로마군의 이동을 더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보급은 바닥났고 병사들의 사기는 떨어졌으며 곳곳에 죽은 동료들의 시체가 쌓여갔습니다. 마치 숲이 이들을 조여오는 듯한 공포가 맴돌았죠. 바루스는 상황이 절망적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는 부하와 자신의 명예를 지키기 위해 자결을 선택하는데요. 그의 장교들 또한 그와 함께 자결을 택했고 남은 로마 병사들은 뿔뿔이 흩어져 도망치려 했지만 살아남은 자는 극소수였습니다. 이 패배의 소식이 로마에 전해졌을 때 로마 제국은 큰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황제 아우구스투스는 그 소식을 듣고 절망에 빠져 벽에 머리를 부딪히며 쿠인틸리우스 파루스, 내 군단을 돌려다오 라고 외쳤죠. 테우토부르크 숲은 세 개의 로마 군단을 삼켜버렸습니다. 이 전투가 미스터리로 남는 이유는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로마 군단의 정확한 전멸 경로와 게르만족의 공격 전략이 완전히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둘째, 로마 제국이 이후에도 게르만 지역에 대한 복수를 계획했으나 여러 번 실패하면서 테우토부르크 숲은 로마에게 있어 공포의 장소가 되었죠. 마지막으로 실종된 로마 군단 병사들의 유해가 2000년이 지나도 발굴되지 않아 그들의 마지막 위치는 여전히 불확실합니다. 테우토부르크 전투의 패배는 로마 제국의 게르마니아 진출에 대한 전략을 변화시켰습니다. 로마는 이후 라인강을 경계로 삼아 게르마니아를 정복하려는 계획을 포기하게 되죠. 세월이 흐른 후에도 이 전투는 신비로운 사건으로 남아있는데요. 계속된 발굴 작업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군단 전체의 흔적은 찾지 못했으며 이들은 이 숲에 묻힌 비밀로 남아있습니다. 테우토부르크 숲은 그렇게 로마인들에게 전설로 남았습니다. 로마 제국에겐 패배와 두려움의 장소, 게르마니아인들에겐 저항의 상징이 되었죠. 그리고 오늘날까지도 이 숲은 신비의 장소로 남아있으며 그 어딘가엔 답을 찾을 수 없는 질문들이 묻혀 있습니다. 테우토부르크 숲의 그림자 속에서 지금도 그때의 전투 소리와 전사들의 함성이 들려오는 것만 같습니다. 마치 숲이 자신이 흘린 피를 기억하고 있는 듯 말이죠. 이 전투는 로마 제국의 북쪽 확장을 저지한 사건으로 유럽사의 흐름을 바꾼 중요한 미스터리로 남아있습니다.